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대니쌤입니다. 자, 4강 4번 문제 이거 마저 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묻는 문제고요. 길이는 비교적 길었는데 사실 말하고자 하는 바는 너무나 명확하게 딱딱 제시가 되어 있어서 그 부분만 찾아냈으면 정답 찾는 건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문장부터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Through the use of digital technology. 자, 디지털 기술의 사용을 통해서라고 했죠. 디지털 기술의 사용을 통해서 small startups, 우리 스타트업이라는 거는 신규 회사, 신규 론칭한 회사, 신생기업 이런 거예요. 신생기업은 크진 않죠. 대체로 중소기업 이런 것들일 겁니다. 아무튼 작은 신생기업은 can now, 지금 현재 rapidly position, 재빠르게. 자, 조동사가 나왔는데 동사가 안 나왔죠. 그럼 빨리 우리 여러분은 포지션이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고 체크해 내셔야 돼요. 자, 포지션이라고 하면은 동사할 때 위치시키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들 스스로를 위치시킵니다. 뭐로서? Key competitors, 중요한 경쟁자로서. 누구에 대한 경쟁자입니까? Large corporates. 우리 corporate 혹은 뭐 corporation 모두 기업을 얘기하는데 큰 기업이니까 대기업을 얘기하는 거겠죠. 대기업의 중요한 경쟁자로서 자기 스스로를 재빨리 위치시키고 있대요. 선생님은 첫 문장 읽자마자 느낌이 좀 왔는데 사실은 여러분, 디지털 시대가 돌입하기 전까지는 중소기업은 대기업한테 잽이 될 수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요. 마케팅이라든지 뭐 제품 개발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사실 상대가 안 됐어요. 중소기업이, 특히 신생기업이 대기업한테 맞짱을 뜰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뭐 덕분에요? 사실 이 첫 문장 이 부분에 싹 꽂혔는데요. 나중에 쌤이 정리해 주겠지만 디지털 테크놀로지, 바로 디지털 기술 덕분에, 디지털 기술의 사용으로 인해서 이 작은 신생기업들이 대기업들의 뭐 중요한 경쟁자로서 자기 자신을 재빨리 위치시킬 수가 있게 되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사실은 거의 주제인 것 같은데 왜냐하면 바로 뒤에 뭐가 나와요? Good example of this. 이것에 대한 좋은 예시가 등장하죠. 이거 예시라니까요. 그럼 주제는 나온 거예요. 아, 소규모 신생기업들이 대기업에 맞짱 뜰 수 있게 된 상황이다. 이거죠. 자, 그럼 일단 예시를 먼저 봅시다. The computer manufacturer ASUS. 여러분, 그 아수스라는 컴퓨터 제조업체 업체 이름 들어봤어요? 아수스? 그 대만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잘은 모르겠습니다. 자, 아수스라는 컴퓨터 제조업자야말로 이것의 좋은 예시래요. 무엇의 좋은 예시인데요? This가 뭘 의미하는 건데요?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소규모 신생기업이지만 대기업에 맞짱 뜰 수 있는 바로 디지털 기술의 덕분으로 이런 좋은 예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들의 책 속에서 Absolute Value, 이게 책 이름이겠네요. 뭐 Absolute Value라는 책 속에서 작가, 뭐 그 다음에 있는 사람 이름 읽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뭐 이런 사람들이 tell, 말했습니다. 뭘 말했는데요? 그 다음이 중요한 거죠. Tell이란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지금 how가 이끄는 명사절이 왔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뭐뭐 하는지 이걸 말해주었다는 겁니다. How 다음에 a good product with competitive pricing이라고 했는데요.
그 pricing이라고 하면 가격 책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경쟁적인 경쟁력을 확보한 그런 가격 책정을 지니고 있는 좋은 제품, 이것이 어떻게 can succeed, 성공을 할 수 있는가? 뭘 통해서? Through clever use of social media. 우리가 흔히 SNS라고 잘못 얘기하고 있는 그거 소셜 미디어요. 소셜 미디어의 영리한 사용을 통해서 어떻게 성공을 거둘 수 있는가? 자, 그리고 또 그다음 요거 잘 볼까? Not require라고 또 동사가 보이는데 이거 지금 어디 연결된 거죠? 찾아볼까요? 아, 여기 연결된 겁니다. Succeed요. 아, can이라는 동사, 조동사 뒤에 succeed와 not require가 병렬 구조로 연결된 거 확인될 거예요. 자, 또한 not require huge investment in advertising. 광고에 큰 어떤 그 투자 이런 것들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지 좀 더 정리해 볼까요? 다시 한번. 자, 그들의 책인 Absolute Value라는 작품 속에서 이러한 작가들이 말해 주었어요. 뭐라고 말해 주었냐면 경쟁력을 갖춘 가격 책정을 지니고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 어떻게 소셜미디어를 영리하게 사용해서 성공을 거둘 수 있는가? 그렇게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성공을 거두니까 또한 어때 어떻게 된다는 거죠? Not require huge investment in advertising. 광고에 있어서 거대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게 되었는가? 이거를 책 속에서 얘기해 주었다는 겁니다. 이해됐죠? 선생님 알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디지털 테크놀로지잖아요. 굳이 비싼 돈 주고 광고 투입 안 해도 소셜미디어 입소문을 타고서 사람들 사이에서, 고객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쭉쭉 퍼지게 되면 사실 디지털 미디어 기술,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소기업, 즉 소기업 신생기업들이 대기업에 맞짱 뜰 수 있는 그런 거지 않습니까? 정말 좋은 예시예요. 이까지만 보고 이해했으면 사실 정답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가봅시다. 자, 1번 Larger corporations, 대기업은 are more competitive in the market. 시장에서 더 경쟁력이 있다. 대기업이 더 경쟁력 있다. 지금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좀 더 큰 기업이 경쟁력 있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2번이요. 자, 디지털 기술. 여기까지는 좋은데 이것은 double-edged sword. 이걸 우리 양날의 검이라고 해석하는데요. 양날의 검 이게 뭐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주로 이럴 때 우리 이걸 양날의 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고객들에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디지털 기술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장점밖에 얘기가 안 나왔고요. 더군다나 3번 질문으로 끝나는 것들 조금 더 집중해서 보자 그랬습니다. What, 무엇이 enables, 가능케 하는가 이거죠. Small businesses, 작은 기업들. 위에서는 small startups라고 표현했습니다. 작은 기업들이 to fight against the giants, 이것도 거인이라고 하지 말고요. 거대 기업, 대기업을 얘기하는 거겠죠. 거대 기업을 대항해서 어떻게 싸우는 것을 가능케 해주는가. 느낌 확 왔죠. 정답 3번이네요. 어떻게 가능해 줬어요? 무엇이 가능해 줬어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위에 있었지 않습니까? 뭐였어요?
그렇죠. 바로 이거죠. Digital technology. 바로 디지털 기술이 가능해 준 거예요. 네, 정답은 3번에 근접합니다. 4번이요. Is understanding consumers. 자, 고객을 이해하는 것이 여기까지가 주어죠. A key factor of higher productivity. 더 높은 생산성의 주요 요소입니까? 주요 요인입니까? 고객 이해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닌데. 5번. Preferred 선호되고 그리고 rejected 거부되는 differentiation 차별화 전략이랍니다. 무엇의 차별화 전략? 자, smart organizations라고 하면 보통 우리 뭐 스마트 기업이라고 외래어로 표현하는 거예요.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기업들입니다. 스마트 기업의 어떤 선호되고 또 거부되는 차별화 전략, 어떤 전략이 선호되고 어떤 전략이 거부되는지 뭐 그런 이야기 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더군다나 스마트 기업 얘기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정답은 확실하게 3번이네요. 이 디지털 기술이 도입되면서 결과적으로 소기업이 대기업에 맞짱 뜰 수 있는 상황이 된 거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였어요. 정답은 찾았으니까 나머지는 가벼운 마음으로 빨리 읽어볼게요. And 그리고 of course 물론 digital technology 이 디지털 기술은 현재 that 이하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It is easier. 보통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나오면 요런 it을 우리는 가주어 it이라 부르죠. 어디 진짜가 나와요? 진주어? 이게 진주어입니다. To manage부터 해서 문장 끝까지가 진주어겠네요. To manage 하면 다루는 거죠. 관리하는 겁니다. 뭘 관리해요? 쭉 열거되어 있는데 사실 뭐 이것도 다 취할 필요는 없어요. 볼게요. Offshoring of production. 생산의 해외 업무 위탁 밑에 설명되어 있어요. 생산의 해외 업무 위탁이라든지 sales processes 판매 과정이라든지 customer service 우리가 흔히 AS라고 잘못 콩글리시로 얘기하는 customer service요. 고객 서비스 등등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것이 it is easier than ever. Than ever 하면 그 어느 때보다라는 관용구잖아요. 그 어느 때보다 더 쉬워졌답니다. 쉬워진 걸 의미한다요. 바로 디지털 기술이요. 조금 더 볼게요. So 그러므로 이런 디지털 기술의 발달로 there are forces 힘이 존재한답니다. 자, 뭘 위한 힘이요? Increasing 점점 더 증가하는 homogenization. 요거는 밑에 균질화라고 되어 있죠. 어떤 기업들의 점점 더 증가하는 균질화의 힘이 존재하게 되었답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지? 기업들이라고 했으므로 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거의 homogenization 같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균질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해했나요? 좀 더 가볼까요? Increasingly, 점점 더 the one source of differentiation, 그런 어떤 차별화의 한 가지 원천은 consumer understanding, 고객의 이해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기업과 그리고 중소기업이 어떤 기술력 아니면 뭐 고객 홍보 이런 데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차별화의 한 가지 이유, 원천은 다름 아닌 고객 이해도에 달려 있다는 거죠. 아무리 대기업이 기술이 발달해 있어도 고객 이해도가 떨어지면, 즉 시장의 니즈를 충족시켜주지 못하면 도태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글이 흘러가려나요? 자, 근데 그 뒤에는 구체적인 예시라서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눈여겨 봐두세요. 우리 at one level 하게 되면 한 가지 차원에서 이거거든요. 그럼 또 다른 차원에서란 표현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뒤에 쭉 가볼까요? 여기 있네요. On the other hand. 여러분, 이거 역접연결어 아니에요. On the other hand는 또 다른 한편으로, 즉 한편으로는 이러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러하고 이런 식으로 열거할 때 쓰는 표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점들을 열거하고 있는 거예요? 알고 들어갑시다. 소비자 이해가 중요하다. 그 소비자 이해에 대한 이야기 아니겠냐고요. 봅시다. 자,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levels. 여러분, 앞에 레벨이 있다고 해서 요 뒤에 있는 레벨이 똑같은 레벨이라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앞에 있는 레벨은 차원, 수준 이런 거라면 뒤에 있는 레벨은 주어 뒤에 나온 동사잖아요. 레벨이 동사로 쓰일 때 의미는 그렇지. 평평하게 만들다 이 뜻입니다. 균등하게 만들다 이거예요. 자, 데이터, 여러 자료들은요, 균등하게 만들어 버려요. 뭐를요? 놀이터를요. 이걸 또 놀이터라고 직접적으로 해석한 사람은 없겠지. 비유적인 의미입니다. 뭘 비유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출발점 자체가 달랐잖아요. 그런데 데이터, 어떤 그 통신 기술, 맨 앞에 우리 뭐라고 얘기했더라? 지문이 기니까 중간에 까먹게 되네. 디지털 기술이요. 자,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여러 데이터들은 결국 출발점, 그런 경기장을 평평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출발점을 같이 만들어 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거죠? Lowering the barriers to entry. 우리가 이런 표현 많이 쓰는 건데 들어가는 장벽을 낮추어 준다. 진입 장벽을 낮추어 줍니다. 또한 뭐해요? Allowing small brands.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보입니까? To 부정사 여기까지네요. 자, 작은 브랜드들, 즉 소규모 그 신생 기업들이 to quickly start, 재빨리 시작하는 걸 가능케 해줍니다. 뭘 시작하는데요? Competing against established businesses. 이전에 이미 설립되어 있는 기업들, 기존 기업들이겠죠. 기존 기업들에 대항하여 재빨리 경쟁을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출발점 자체를 같이 만들어주는 거니까요. 한 가지 차원에서는 그렇다는 거죠. 자, 또 다른 측면에서 마무리해봅니다. It provides, 그것은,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앞에 나온 당연히 데이터를 가리키는 거겠죠. 데이터를 받고 있는 걸 겁니다. 자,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provide, 제공해 줍니다. 새로운 기회를요. 자, 누가 뭐 할 새로운 기회입니까? 이런 구문도 잘 봐두세요. For smart organizations, 그 스마트 기업들이, 요거 의미상 주어예요. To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죠. 여기까지가 전부 진주어라고 볼까요? 네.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준대요. 그러니까 의미상 주어는 끼어 들어가 있을 뿐이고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new opportunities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예요. 이해할 새로운 기회를 부여한답니다. 데이터는요. 자, 뭘 이해하는데요? Their consumers in new ways. 자, 새로운 방식으로 그들의 고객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준다라는 겁니다. 데이터가요. 자, 또한 and가 나왔으니까 역시 병렬 구조 이어지려나? 나오네요. 그러므로 create란 동사가 보입니다. 지금 이 녀석은 어디 연결된 거예요? 아, 그렇죠. 바로, 바로 요거죠. To understand요. 두 번째 to니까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역시 opportunities라는 기회라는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전략을 만들 기회까지 제공해 줍니다. 자, 근데 어떤 전략이요? 역시 뒤에서 또 that절이 꾸며주고 있는 거 보이네요.
That offer, 제공해주는 전략입니다. 뭘 제공해주는데요? Much, 많이 needed, 필요로 되어지는 어떤 differentiation in the market, 시장에서의 차별화 이런 것들의 전략을 따라서 제공해줄 수 있는 기회까지 데이터는 제공해줄 수 있답니다. 누구한테요? 바로 그 스마트 기업들 한테요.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싶어하는 내용은 이미 앞부분에서 나왔습니다. 이 데이터를 활용한 여러 가지 디지털 기술들이 결국 소규모 기업, 소규모 신생기업들, 중소기업들과 대기업들이 맞짱 뜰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주었다. 이런 얘기였고요. 정답은 확실하게 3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지문이어서 어떤 식으로 변형할지 조금 생각해 보면 빈칸 괜찮아요. 아까 선생님이 앞에 좀 꽂혔다는 부분 있죠. 디지털 테크놀로지. 우리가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빈칸으로 들어가야 될 만한 힌트들이 주변 뒷부분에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뭐 소셜 미디어라든지 아니면은 또 어떤 표현들이 있었더라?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디지털 테크놀로지에 대한 힌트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빈칸 후보로는 이 부분도 괜찮죠. 데이터. 이 데이터라고 하는 것이 아예 경쟁의 그 경쟁터를 평평하게 만들어 버려요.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출발점을 똑같이 만들어 버린다니까요. 비유적인 표현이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빈칸으로 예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락 순서 묻는 문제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A 단락. 물론 디지털 기술은 현재 의미합니다. 물론 디지털 기술은 의미합니다. 라면은 디지털 기술이 실제로 어떤 영향들이 있는지 앞에 언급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단락이 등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점차 대기업과 소기업 사이에 뭐 차이가 없습니다라는 것이 A 단락 마지막 부분에 나오고요. B 단락에 가서는 오로지 차이가 나는 한 분야는 바로 고객의 이해입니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한 가지 차원에서 그 고객 이해에 대한 측면을 설명해 줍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고객 이해에 관한 것 두 번째 측면이 등장하죠. 이게 마지막 C 단락으로 연결해 주시면 단락 순서 묻는 문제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4번 지문까지 마무리했고요. 우리는 내일 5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nice day.